실생활에 필요한 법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전해드리는 찾기 쉬운 생활법령 정보. 오늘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법률 상식 준비했습니다. 최근 경기 침체가 지속되면서 이직률도 높아지고 이에 따라 실업급여를 신청하는 분들도 많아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가장 어려울 때 무엇보다 큰 힘이 되어줄 실업급여에 대한 모든 것 지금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에휴, 너무.
이게 무슨 소리야? 회사 그만뒀다고?
어, 그렇게 됐어.
5년 넘게 다닌 회사를 왜 갑자기 그만둔 건데? 도대체 무슨 생각이야?
아, 내 사업하고 싶다 그랬잖아, 옛날부터. 회사 때려치고 본격적으로 준비할 거야.
그럼 당장 뭐 먹고 살 건데? 어? 당장 생활비는 어떻게 할 거냐고?
실업급여 나온다던데 그걸로 써.
언제 나오는데?
뭐야, 나도 모르지. 옆에 김대리는 나왔다던데.
여보!
아, 돈이야!
뭘 잘했다고 큰 소리야?
실업급여의 수급 인원이 많아진 건 사실이지만 이 수급 자격을 정확히 알지 못해 혼란스러워하시는 분들 여전히 많으신 것 같은데요. 자영업을 위해서 사표를 낸 사람도 과연 실업급여를 받을 수가 있는 걸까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 사람은 누구이고 또 어떻게 지급되는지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실업급여란 고용보험법에 의해 규정되어 있는 제도로 근로의 의사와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취업하지 못하고 있는 고용보험 피보험자의 생활에 필요한 급여를 지급해 근로자의 생활 안정과 구직 활동을 촉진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실업급여는 구직급여와 취업촉진수당으로 구분되며 취업촉진수당에는 조기 재취업수당, 직업능력개발수당, 광역구직활동비, 이주비가 있습니다.
구직급여란 이직한 피보험자가 이직일 전 18개월간 피보험 단위기간이 통산 180일 이상인 경우로서 근로의 의사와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취업하지 못한 경우에 재취업을 위한 노력을 적극적으로 할 것을 요건으로 해서 지급됩니다. 구직급여는 고용보험법에 따로 규정이 있는 경우 이외에는 그 구직급여의 수급 자격과 관련된 이직일 다음 날부터 계산하기 시작해서 12개월 내에 지급됩니다. 12개월의 수습기간 중 질병과 임신, 출산 등의 일정한 사유로 취업할 수 없는 사람이 그 사실을 수급기관에 신고한 경우 취업할 수 없는 기간을 가산하게 되는데요. 이 기간이 4년을 넘을 때에는 4년의 기간에 소정급여일수를 한도로 하여 구직급여가 지급됩니다. 이때 구직급여의 수급일수는 피보험기간, 이직 당시의 연령, 장애 여부에 따라 달라지는데 구직급여를 지급하지 않는 7일간의 대기기간이 끝난 다음 날부터 계산하기 시작해서 90일부터 최장 240일까지 지급됩니다. 구직급여일액은 기초일액을 기본으로 산정되는데요. 기초일액의 상한은 8만원을 초과할 수 없습니다. 구직급여일액은 기초일액이 평균임금, 통상임금, 기준임금에 따라 산정되는 경우와 산정된 기초일액이 8만원을 넘어 8만원을 기초일액으로 할 경우에는 그 산정된 기초일액의 100분의 50을 곱한 금액으로 하고, 최저 기초일액에 따라 기초일액을 산정하는 경우에는 그 산정된 수급 자격자의 기초일액의 100분의 90을 곱한 금액으로 합니다. 산정된 구직급여일액이 최저 구직급여일액보다 낮은 경우에는 최저 구직급여일액을 그 수급 자격자의 구직급여일액으로 합니다. 그런데 직장을 떠나게 되었다고 해서 반드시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직 사유에 따라 자격의 제한이 있습니다. 우선 중대한 귀책 사유로 해고된 피보험자로서 형법 또는 직무와 관련된 법률을 위반하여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은 경우에는 실업급여를 받을 수 없습니다. 또한 사업에 막대한 지장을 초래하거나 재산상 손해를 끼친 경우로서 납품업체로부터 금품이나 향응을 받고 불량품을 납품받아 생산의 차질을 가져온 경우, 사업의 기밀이나 그 밖의 정보를 경쟁관계에 있는 다른 사업자 등에게 제공한 경우 등에도 실업급여를 받지 못합니다. 또한 정당한 사유 없이 근로계약 또는 취업규칙 등을 위반하여 장기간 무단결근한 경우에도 받을 수 없습니다. 근로자 스스로 자기 사정으로 이직한 피보험자의 경우에도 원칙적으로 실업급여를 받을 수 없는데요.
예를 들어 자영업을 하기 위하여 이직한 경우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다만 스스로 이직했다고 하더라도 정당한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정당한 사유에는 실제 근로조건이 채용 시 제시된 근로조건이나 채용 후 일반적으로 적용받던 근로조건보다 낮아지게 된 경우, 상당 기간 임금 체불이 있는 등 고용조건이 악화된 경우가 포함됩니다. 또한 사업장에서 종교, 성별, 신체장애, 노조활동 등을 이유로 불합리한 차별 대우를 받은 경우, 사업장에서 본인의 의사에 반하여 성희롱, 성폭력, 그 밖에 성적인 괴롭힘을 당한 경우 등도 여기에 포함되며, 사업의 양도, 인수, 합병 등이 있어서 사업주로부터 퇴직을 권고받거나 인원 감축이 불가피해서 고용조정 계획에 따라 실시하는 퇴직 희망자의 모집으로 이직하는 경우에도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방금 전에 등장하는 사례는 자영업을 하기 위해서 자기 사정에 따라 스스로 이직한 경우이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실업급여를 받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때도 말씀드린 대로 직장 생활을 계속하기 어려운 사정이 있는 등 법에 정한 정당한 사유에 해당할 때에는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실업급여란 근로의 의사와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취업하지 못한 상태에 있는 피보험자에게 생활에 필요한 급여를 실시해 근로자의 생활 안정과 구직활동을 촉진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실업급여의 종류는 구직급여와 취업촉진수당으로 구분됩니다. 구직급여는 회사를 그만둔 피보험자가 이직일 이전 18개월간 피보험 단위 기간이 180일 이상인 경우 근로의사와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취업하지 못하고 있다면 재취업을 위한 노력을 적극적으로 할 것을 요건으로 지급됩니다. 구직급여의 수급기간은 근로자가 회사를 그만둔 다음 날부터 계산하기 시작해 12개월 내에 지급되며 구직급여를 지급받을 수 있는 날인 소정급여일수는 피보험 기간과 연령에 따라 90일부터 240일까지로 구분됩니다. 네, 실업급여에 대해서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들어봤습니다. 어떠신가요? 이해가 좀 되시나요? 하지만 실업급여를 직접 신청해야 하시는 분들은 여전히 궁금한 사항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번에는요, 직접 시민들에게 질문을 들어봤습니다.
제가 요즘 몸이 안 좋아서 한 3달 정도 쉬다가 이직을 하게 됐는데 제가 쉰 3달 동안에 대한 실업급여가 그걸 받을 수 있는지.
제가 9월달에 일 그만둬갖고 저번 달에 신청을 했어요. 이런 실업급여를요. 근데 제가 지금 친구 때문에 잠깐 지금 일을 도와주고 있거든요. 이제 월급을 받은 입장이에요. 실업급여가 나오나요?
실업급여를 받고 있는 상태에서 재취업을 해야 되는데 몸이 아프거나 다쳤을 때 재취업할 수 없는 상태가 되면 그때도 실업급여를 계속 지급받을 수 있는지 그 점이 궁금해요.
수급 자격자가 실업에 신고를 한 후 질병, 부상 또는 출산을 이유로 취업이 불가능해지면 실업의 인정을 받지 못하게 되는데요. 이때 수급 자격자의 청구에 의해 구직급여 1액에 해당하는 금액을 상병급여로 대신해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구직급여 외에 지급되는 실업급여로는 수급 자격자가 안정된 직업에 재취직한 경우 지급되는 조기 재취업수당, 직업훈련 등을 받을 경우 지급되는 직업능력개발수당, 광범위한 지역에 걸쳐 구직활동을 한 경우 지급되는 광역구직활동비, 취업을 위해 주거를 이전한 경우 지급되는 이주비 등이 있습니다.